명상을 교육에 접목하여 학생들의 집중력과 학습 성과를 향상시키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현대인들은 학생들을 포함하여 스마트폰과 SNS, 과도한 학업 스트레스, 시험 위주의 교육으로 인해 집중력 저하와 불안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명상은 학생들에게 마음의 쉼표를 주고 학습에 필요한 집중력을 회복시키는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교육 명상은 특정 종교의 영역이 아닌 현대인에게 가장 필요한 정서적 안정을 주는 실용적 도구로 자리하고 있으며 해외 선진국에서도 명상을 교육의 분야에 접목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호흡 명상이나 짧은 마음챙김 명상만으로도 교실의 분위기를 차분하게 만들 수 있으며 학생들에게 학습의 집중도와 몰입도를 획기적으로 높여줍니다. 명상은 학생들에게 세 가지 효과를 줍니다. 첫째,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여주는 인지적 효과. 둘째, 불안을 줄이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정서적 효과. 셋째, 자기 조절 능력과 학습 태도를 개선하는 행동적 효과입니다. 명상은 교사와 학교, 학원 등 교육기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수업 전에 5분가량의 짧은 명상을 통해 교실 분위기를 안정시키고 학생들의 몰입도를 높여 수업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교, 학원 차원에서는 학부모 만족도를 높이고 웰빙 교육 모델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교실에 명상을 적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수업 전 3에서 5분 호흡 명상, 시험 전 짧은 마음 안정 명상, 프로젝트 시작 전 팀워크 명상과 같이 단계별 루틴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명상보감 교재, 스마트 앱이나 유튜브 등 학생 주도적 수행 및 교사의 직접 안내 등 다양한 방식이 가능합니다. 이미 세계 여러 나라에서 명상 교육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는 멘다 프로그램을 통해 학업 성취도가 높아졌고, 영국 런던에서는 Mindfulness in Schools 프로젝트가 학생들의 스트레스 감소에 기여했습니다. 한국 일부 학교에서도 아침 조회 명상, 수능 대비 명상 프로그램이 시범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명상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뇌의 집중 모드 스위치를 켜주는 학습 준비 도구이자 자기주도 학습 리츄얼과 연결할 수 있는 훈련 방법입니다. 즉, 명상은 공부를 위한 최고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명상을 적용한 학생들은 집중력이 높아지고 학업 성취도가 향상됩니다. 교실 분위기가 좋아지고 학부모 만족도가 올라가며 장기적으로는 학생 개개인의 자기주도 학습 능력 향상과 함께 학교의 브랜드 가치도 높아지게 됩니다. 작은 5분 명상이 아이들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학교와 학원에서부터 명상 교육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학교와 학원에서부터 명상 교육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